안녕하세요, 김현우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프로치에서 바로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세 가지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크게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첫 번째로는 에이밍. 여러분들이 굉장히 어려워했던 뭐 out-in이다, 뭐 in-out이다 이런 것들 있잖아요. 클럽을 오픈하고 뭘 어떻게 어떻게 하고 그 부분과, 그리고 두 번째가 메커니즘적인 부분이죠. 이 부분은 조금 자세적인 부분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가 여러분들의 이미지, 필드에서 좀 더 바로 붙일 수 있는 그리고 상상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첫 번째로는 에이밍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이제 클럽의 오픈은 제가 예전에 어프로치 영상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때도 클럽의 오픈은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습니다. 셋업을 했을 때 볼을 왼쪽에 두고 이렇게 하는 것도, 볼이 왼쪽에 있는 것도 클럽이 하늘을 받기 때문에 이것도 오픈이라고 저희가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클럽을 돌려서 하는 것 또한 오픈이라고 합니다. 그죠? 반대로 볼의 위치를 이렇게 오른쪽에 두는 것. 그러니까 클럽 헤드가 deloft가 되겠죠? 자연스럽게 deloft가 되니까 이거를 close 됐다, 닫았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클럽이 돌아가서 닫힌 거를 닫혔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열렸다, 열렸다, 닫혔다, 클럽이 돌아가서 닫혔다, 이렇게. 근데 두 번째의 이야기로 할게요. 일반적으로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오픈한다 그러면 클럽이 이렇게 돌아가죠. 클럽이 한 십 도에서 한 십오 도 정도 이렇게 채 끝이 이제 열두 시를 가리킨다면 열두 시를 가리키고 세 시, 여섯 시, 아홉 시라면 여기에서 한 시 정도가 열렸다. 네, 한 시 정도가 열렸다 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스탠스는 그냥 똑바로 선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똑바로 서서 클럽을 한 시 정도 열었어요. 한 시 정도 열었죠? 그리고 나서 어프로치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볼이 어디로 가요? 오른쪽으로 가죠. 왜? 클럽이 열렸으니까 당연히 오른쪽으로 가겠죠? 나의 스탠스는 바로 섰고, 한 번 더 클럽을 열었어요. 오른쪽으로 열었죠. 그리고 나의 스탠스는 똑바로. 역시나 볼은 오른쪽으로 갑니다. 왜 이 이야기를 하냐면 클럽이 오픈이 되니까 볼이 오른쪽으로 가죠. 그럼 여러분들께서 한 시 정도 열었을 때 오른쪽으로 간 만큼 좌측을 보시는 거예요. 그걸 이제 오픈 스탠스라고 이야기를 하죠. 클럽이 오픈된 만큼 나의 자세도 왼쪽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스탠스대로 그냥 쳐주는 거죠. 그러니까 볼은 똑바로 가게 되는 겁니다. 자, 측면에서 이야기해 볼게요.
예를 들어서 클럽을 이제 똑바로 서서 한 시가 아니라 한, 한 시가 아니라 두 시 정도 열었다. 그러면 볼은 어디로 가요? 더 많이 당연히 쳤을 때는 당연히 오른쪽으로 많이 가겠죠. 그래서 그 값만큼 여러분들은 좌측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하는 겁니다. 흔히들 out-in으로 해라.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잖아요. Out-in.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해라. 벙커샷도 마찬가지예요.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클럽을 열었으니까 out-in으로 해라. 그러다 보면 오히려 몸하고 손하고 이렇게 이격이 되면서 몸하고 손하고 떨어지면서 오히려 큰 문제를 야기를 시키는데 그건 아니에요. 그냥 나의 스탠스대로 이렇게 똑바로 간격이 멀어지진 않아요. 그냥 나의 스탠스대로 단지 클럽이 열려서 볼이 우측으로 가는 걸 감안해서 나의 몸을 좌측을 봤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생각을 해주시면 out-in이다, 뭐다, 이런 것들이 좀 해결이 쉽게 되겠죠. 그래서 일부러 인위적으로 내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친다 라기보다는 그냥 클럽이 오픈되어 있으니까 나의 스탠스대로 나는 똑같이 했을 뿐인데 클럽이 열려서 공이 반드시 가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는 거죠. 클럽을 열었다. 그리고 그것만큼 가는 것만큼 나의 스탠스대로 이렇게 치니까 볼이 반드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얼만큼인지는 여러분들께서 연습장에서 해보시면 알아요. 클럽을 돌려놓고 똑바로, 발을 똑바로 해놓고 치면 뭐 오른쪽으로 뭐 삼십 도가 갈 수도 있고, 또 팔을 빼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또 클럽을 열어놓고도 또 돌리시는 분들도 있어요. 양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것도 깊이 들어가면 조금 더 어려워지는데 그냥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어, 포인트가 하나가 있는데, 그립을 오픈할 때 굉장히 많이 이야기를 하지만 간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립을 오픈할 때는 이렇게 손을 돌려서 오픈해 주는 게 아니에요. 클럽 헤드가 돌아가더라도 나의 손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자, 잡아놓고 돌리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백 퍼센트 때릴 때는 돌아가게 돼 있어요. 작용, 반작용 많이 이야기하죠. 앉으면 일어서고 돌아가면 다시 되돌리고, 이것처럼 이건 오픈이 아니에요. 그냥 몸을 비튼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 클럽은 오픈을 하고 그리고 그립을 이렇게 그 위치에서 바로 잡는다. 그리고 나는 나의 스탠스로 치니까 볼은 가더라. 이렇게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 부분은 이제 중급자 골퍼분들도 많이 연습을 해주셔야 하는 부분인데, 어프로치 같은 경우는 저는 손을 사용하지 마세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물론 손을 사용하는 어프로치들도 많이 있고 여러 가지의 기술들이 있지만 어프로치는 멀리 보내는 기술이 아니잖아요. 그냥 근거리에서 얼마나 잘 내가 원하는 곳에 떨어뜨리고 또 일관된 스핀량을 만들어서 그곳에 잘 붙이느냐. 어떻게 보면 그 축구로 치면은 슈팅이 아니라 드리블이 아니라 그 어시스트라고 하죠. 그 슈터에게 주는 그 패스 같은, 내가 원하는 곳에 딱 떨어뜨리는 어시스트 같은 역할인데, 그곳에 내가 잘 떨어뜨리기 위해서는 이런 손의 이용보다는, 그러니까 연습장에서는 이게 잘 됩니다. 연습장에서는 굉장히 잘 되는데 이게 실전에 나가면 뭐 돈 내기를 하시거나 아니면 또 중요한 자리에서 어프로치를, 그러니까 모두 다 잘하고 싶은 마음은 같잖아요. 선수나 아마추어나 잘하고 싶은 마음은 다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장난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top ball도 맞고 미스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손을 사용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백스윙에 올라가서 이 부분에서 멈춰주시는 거예요. 완전히 멈춰주시고 여기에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오른쪽 팔꿈치와 오른쪽 골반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서 돌아주는 거일 거예요. 이 부분에서 돌아주는 거죠. 자, 백스윙 했죠? 그리고 이 부분에 돌아주는 거예요. 얼굴은 그대로 두고요. 하나, 둘, 셋 돌아주는 거죠. 숏게임이니까 몸통을 잡아놔야 한다. 그렇지 않아요. 숏게임일수록 머리는 잡아놓고 손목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몸통의 회전을 줘야 합니다. 그쵸? 이렇게. 그래야지 바디로 친다라는 느낌으로 볼을 쳐야지만이 일관되게 컨택이 되고 일관된 곳에 떨어뜨릴 수가 있어요. 근데 프로들은 정말 많은 기술을 써요. 딱 이것만 씁니다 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지만 어떠한 베이직한 어떠한 이런 어프로치에서는 그냥 우측에 두고 회전으로 해서 볼을 친다라는 거죠. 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리고 제가 이렇게 멈춰주고 멈춰주는 거예요. 바로 치지 마시고 멈춰주고 얼굴은 그대로 두시고요. 여기서 회전. 아무래도 이렇게 하면은 음, 더 큰 미스가 나지 않을까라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어프로치는 좌우로 움직인다거나 위아래로만 움직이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프로치에 대한 영상들도 많이 있어요. 아무래도 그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왜 이렇게 하라는지에 대해서는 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멈췄다가 회전을 한다. 그랬을 때 보다 좀 더 깔끔한 어프로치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손으로 치는지 또는 내가 지금 몸으로 치는지 잘 체크가 안 된다라는 분들은 치고 나서 피니시를 조금 잘 관찰해 보세요. 그게 안 되시면 그냥 동영상을 찍어 보셔도 되고요. 그런 분들은 피니시가 이렇게 왼쪽 손등이 꺾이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올라가서 치면 이렇게 몸통으로 가면은, 그쵸? 이렇게 왼쪽 손등이 평이한 느낌으로 나오죠. 올라가서 이렇게 평이한 느낌으로 나와요. 그런데 여기서 왼쪽 손등이 이렇게 꺾이거나, 그리고 치고 나서 원위치로 다시 되돌아오는 이런, 이런 식으로, 그러면 볼이 툭툭 도망가기 때문에 마무리 동작이 좀 더 안정적으로 나왔냐, 아니면 치고 약간 이렇게 무슨 컨트롤이나 펀치샷 하듯이 나왔는가에 대해서 체크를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좀 더 보다 쉽게 이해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필드를 앞두고 계신 골퍼분들이나 그리고 이제 주니어 또는 뭐 프로님들은 뭐 웬만큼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런 라운딩을 앞둔 골퍼분들은 이게 자세만 좋으면은 무조건 다 되겠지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좀 상상력이 많이 있어야 돼요. 제가 여기서 이거는 자, 클럽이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들도 그냥 이런 볼을 가지고 해보는 거죠. 자, 제가 음, 여기에서 이렇게 이 부분이 만약에 어, 홀컵이라고 해볼게요. 홀컵. 우리가 붙여야 하는 곳 보다 좀 잘 보이게 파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뭐 이 지점에서 제가 어프로치를 할 겁니다. 이 지점에서 어프로치를 할 건데 내가 그럼 저곳에 붙이고 싶어요. 붙이고 싶으면 여러분들이 떨어뜨리는 곳과 그리고 볼이 떨어져서 붙을 수 있는 어떠한 그 바운드 되는 거. 이걸 이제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이렇게 이 바운드를 좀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해볼게요. 제가 저라면은 이제 이곳에서 제가 던져주면 여기다가 떨어뜨려서, 지금 떨어뜨리는 곳이 굉장히 좀 푹신푹신해요. 골프장도 아침에 요즘 같은 좀 장마철에는 좀 축축하기 때문에 떨어지면 볼이 많이 구르지 않겠죠. 또 어떤 곳은 기후에 따라서 딱딱해서 잘 구르는 곳도 있고요. 제가 봤을 땐 지금 여기는 좀 푹신푹신해요. 그래서 여기에 떨어지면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하면서 떼구르르르 해서 붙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요 지점에다 떨어뜨려서 상상하는 거죠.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어, 아니네요. 그러면은 너무 생각보다 부드러운 거예요. 그러면 조금 더 앞쪽에다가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자, 다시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그쵸? One, two, three. 이렇게. One, two, three. 이 부분을 상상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프로치를 하실 때도 내가 이곳에다가 치면 one, two, three. 물론 클럽의 어떠한 로프트에 따라 달라지긴 하겠죠.
반대로 여러분들 좀 잘 보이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그러면 제가 이쪽에서 저곳에다 던진다. 다시 내가 어프로치를 한다라고 가정을 하고 쳤을 때 이곳에 one bound, two bound, 여기는 이제 좀 딱딱한 곳이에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리막 경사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그런 경사지라고 상상을 하고 이곳에서 해볼게요. 자, one bound, two bound. 아, 생각보다 되게 부드러워요. 자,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그러면 중간 이상에다가 떨어뜨려야겠어요. 자, one bound, two bound, three bound 이렇게 좋네요. 쓰리 바운드쯤 될 때 내려가야겠어요. 중간에 하나, 둘, 셋, 땅. 다시 하나, 둘, 쫙. 다시 하나, 둘, 쫙. 꼭 클럽을 가지고 어프로치를 하실 게 아니라 일단 손을 가지고 이용을 해보세요. 그래서 내가 아, 저곳에다가 내가 목표 지점이 있다면 그곳에다가 붙이기 위해서는 우선 내가 제일 많이 사용하는 게 손이잖아요. 그걸로 던져보시는 거예요. 던져보시면은 상상, 이미지를 그리기가 되게 좋아요. 책에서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오거든요. 뭐 이미지를 그려봐라, 상상해라, 그런 이야기를 이게 책에서 들으면 와닿지 않는데 음, 주니어들한테도 그냥 이렇게 던져보고 그 다음에 어프로치를 해서 그곳에 떨어지고 얼마만큼 굴러가서 어떤 속도로 설 것인지를 자꾸 상상하는 훈련을 한다면은 훨씬 여러분들께서 보다 좋은 어프로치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